일본에는 양심을 버린 우경파도 있지만 사회 밑바닥에는 양심을 지키려 노력하는 시민들도 많습니다. 최근에는 우경화에 맞서서 고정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. 도쿄에서 김승필 특파원이 취재했습니다.
도쿄도청 앞인데요. 매주 월요일이면 혐한 시위를 허가하지 말 것을 도쿄도에 요구하는 시민들의 시위가 열리고 있습니다. 직장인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모여 행동에 나선 겁니다. 이번이 일곱 번째로 저녁 일곱 시가 되면 시민 수십 명이 어김없이 모이고 있습니다.
ほとんど顔見知りの人じゃないです。あの、普通の独立にそれぞれの個人が来てます。だから自分の街なので、自分の街は自分で守んないとダメなんです。
일본 평화헌법을 지키기 위해 지난 이천사 년 결성된 구조회는 전국 조직으로 자라났습니다. 모임 결성 후 구 년 동안 칠천오백 개의 풀뿌리 조직이 자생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.
全国のお医者さんが集まるあの会がこの医療者の会です。全部何名ぐらい？よんひゃくからごひゃくにんぐらいです。
조직 운영도 일절 외부 지원 없이 회원들의 회비와 상품 판매 대금으로 충당합니다. 구조회 전국대회에 참석하기 위해 지방에서 상경하는 교통비와 참가비 모두 회원들이 직접 부담합니다.
政府の方が先走っていろんなことやるので、うん。ねえ、平和が脅かされてるので、今日もね、全国からいらしてるでしょ。
일본의 우경화를 막기 위해 자신들의 돈과 시간을 기꺼이 희생하는 시민들. 일본 양심 세력의 뿌리는 깊고도 튼튼합니다. 도쿄에서 에스비에스 김승필입니다.